안녕하세요, Aiki입니다. 오. 아, 이렇게 아티스트들에게 정말 최고 영예의 자리인 서울가요대상에 제가 또 시상자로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아, 오늘 엠씨로 또 우리 미주 씨가 계신데.
아, 네, 안녕하세요, 언니.
예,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미주 씨를 진짜 좋아하는데.
어, 진짜요?
예, 오늘 너무 예쁘고 완벽한데 딱 하나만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어떤 걸 고쳐야 되나요?
내 심장.
몰라, 이 바보야, 못 고쳐! 사랑하는데 어떻게 고쳐!
아, 죄송합니다. 여기 시상식이거든요, 지금.
아, 아
아, 예, 죄, 죄송합니다.
네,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예.
네, 하도 끌려가지고요.
네, 이제 할 일을 하겠습니다.
네, 해주세요.
자, 지금처럼 이 세계에서 정말 많은 사랑받을 멋진 우리 아티스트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며 이 제삼십이 회 우리 서울가요대상 알앤비 힙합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와우! 축하드립니다. 빅나티 비오! Let's go!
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먼저 빅나티부터.